만약에 만약에 내가 지금 얘를 만들고 있어요. 한 번에 뚝딱 만들지 못하잖아요, 이걸. 지금 내가 이, 이, 이 녀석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기에 뭐 회사 소개 비즈니스 이렇게 써놨대요. 그냥, 그냥 가정이에요, 가정. 이렇게 써놨대요. 얘를 만들기 위해서 저장을 했어요. 요거 하나 생기죠. 얘를 여기다가 음, 어떻게 해줄까? 잠깐만. 아, 그래. 탑, 파 이렇게 넣어놔요. 얘는 일 차 시도 여기서 했던 거 파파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 놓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저장했으니까 이제 꺼도 되잖아요. 그죠? 나중에 이제 볼 때 일 차 시도 때 뭐 했지 해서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런 거. 내가 여기에 이 차 시도를 써놔야 될 거 아니에요. 발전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는. 맞죠? 내가 여기다가 뭔가 이렇게 쓴 다음에 저장을 했대요. 만약에 저장을 했대요. 그럼 얘가 바뀌었네요. 일 차 시도 꽤 바뀐 거잖아요. 이건 이거 얘가 똑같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얘는 남겨놓고 똑같은 내용의 다른 주소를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. 포크. 여기 밑에 포크. 그럼 얘가 달라진단 말이에요. 얘만 복사해서 아, 이 차 시도에 부여를 하세요. 이렇게 얘네들이 다른 존재가 될 수 있게. 그리고 나는 이 차 시도 가서 이제 작업하면 돼요. 그럼 일 차 시도는 영향을 받지 않아요. 이렇게 관리하셔야 돼요.